오늘 누군가로부터 당신의 인생 목적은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받는다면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다양한 대답이 나올 것입니다. 그 대답에 따라 인생은 전혀 다른 방향으로 나가게 될 것입니다. 인생의 목적을 소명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문자 그대로는 부르심을 받는다라는 뜻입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소명은 흔하게 듣는 말이었지만 요즘에는 그다지 많이 회자가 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사실 팬데믹의 시대에 사는 지금 모두가 생존 지향적으로 살지 않으면 안 되기에 소명이란 잊혀진 단어와 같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소명이란 단어를 버릴 수 없습니다. 소명은 희미한 옛사랑의 그림자와 같이 일상을 사는 우리 주변에서 아른거립니다. 세계적인 기독 변증가이자 작가인 오스기니스는 인간은 결코 소명을 벗어나 살 수 없으며 소명을 찾는 것이야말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강조합니다. 그는 부르시는 분 없이는 부르심도 없다고 강조하며 나를 따르라고 부르시는 나사렛 예수의 그 부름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고 말합니다. 지금 우리는 소망이 소유가 되어버리고 이상이 희귀해져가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역설적으로 지금이야말로 다시 소명을 생각해야 할 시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자발적 멈춤의 시간에 다시 소명을 생각하며 우리를 부르시는 나사렛 예수의 소리에 귀를 기울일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오스 기니스의 말을 들어보겠습니다. 소명이란 무엇인가? 소명이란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나 결정적으로 부르셨기에 그분의 소환과 은혜에 응답하여 우리의 모든 존재, 우리의 모든 행위, 우리의 모든 소유가 헌신적이고 역동적으로 그분을 섬기는 데 투자된다는 진리다. 우리 가슴 속에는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는 목적을 성취하고자 하는 열망이 있다. 자기 인생의 목적을 발견해서 그것을 성취하는 것은 결코 다른 사람이 대신 해줄 수 없는 일이다. 우리는 가장 깊숙한 곳에서 우리 자신보다 더 큰 목적을 발견하고 그것을 성취하기를 원하고 있는 것이다. 그처럼 좀 더 큰 목적만이 우리로 하여금 우리 스스로는 결코 도달할 수 없는 높은 곳까지 이르도록 이끌 수 있다. 우리 각자에게 자신의 진정한 존재 목적을 찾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다. 우리에겐 그것을 발견할 수만 있다면 어떤 대가든 지불할 준비가 되어 있다. 그것을 발견하지 못했다면 만점을 얻고도 인생에서 낙제할 수 있다. 그것은 우리가 무엇을 하기 위해 그리고 왜 여기에 있는지를 아는 것이다.
이에 대해 덴마크의 유신론적 철학자 키에르케고르는 이렇게 썼다. 그것은 나 자신을 이해하는 것이요, 하나님이 진정 내가 무엇을 하기 원하시는지를 아는 것이다. 그것은 나에게 참된 진리를 발견하는 것이며 내가 그것을 위해 살기도 하고 죽을 수도 있는 이념을 찾는 것이다. 키에르케고르가 말한 그것, 내가 그것을 위해 살기도 하고 죽을 수도 있는 어떤 것이 바로 소명이다. 이 소명은 세계 역사에서 위대한 도약의 원동력이었다. 시내산에서 있었던 유대민족의 형성, 갈릴리에서 있었던 기독교 운동의 탄생, 16세기 종교개혁과 그로 인한 근대 세계의 발흥이 그러한 예다. 따라서 오늘날 소명을 재발견하는 것이 지극히 중요하다는 것, 특히 인생의 목적을 추구하는 수많은 현대인들의 열망을 충족시키는데 결정적인 중요성을 지닌다는 것은 전혀 이상한 주장이 아니다. 우리는 내 길이 아닌 것에서 해방되어 내 소명을 발견하면서 비로소 내가 누구인지를 알게 된다. 내 길이 아닌 것에서 해방되어 내 소명을 발견하기 위해서 우리는 인생의 존재 의미가 되어주신 하나님을 만나야 한다. 하나님을 만나야만 내가 누구인지를 알게 되며 진정한 소명을 발견할 수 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는 하나님 없이는 하나님께 도달할 수 없다는 사실이다. 우리는 하나님 없이는 하나님을 만족시킬 수 없다. 이를 달리 표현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추구를 주도하지 않는 한, 그리고 하나님의 부르심이 우리를 그분께로 나아가게 해서 추구를 완성시키지 않는 한 우리의 추구는 항상 부족한 것이 될 뿐이다. 이 간격을 메우려면 하나님이 다리를 놓으셔야 한다. 우리가 최고의 선을 추구하게 되어 있다면 그 최고 선이 아래로 내려와서 우리를 이끌어 줌으로써 우리가 갈망하는 것이 실제가 되도록 해야 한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추구하는 노력이나 발견하려는 몸부림은 전혀 자랑할 것이 못된다. 모든 것이 은혜다. 추구에 담긴 비밀은 우리 인간이 하나님께로 올라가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려오시는 데 있다. 우리가 탐색을 시작하긴 하지만 결국에는 우리가 발견된다. 우리가 무엇인가를 찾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우리가 절대적인 존재에게 발견되었음을 깨닫게 된다. 우리가 집으로 갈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집으로 가는 길을 발견했기 때문이 아니고 그곳에서 줄곧 우리를 기다리고 계셨던 아버지가 부르셨기 때문이다. 그분의 임재야말로 집을 진정한 집으로 만든다.
오늘날 사람들은 많은 것을 추구한다. 물질과 명예를 추구하지만 더 높은 것들을 추구하는 열망도 강하다. 사실 이 시대에 추구자란 용어는 아무렇게나 사용되고 있다. 그러나 인생의 존재 목적을 하나님께 두는 사람에게 추구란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와 관련되어 있다. 믿는 자들에게는 예수님의 명시적인 약속, 찾으라, 그러면 얻을 것이요 라는, 즉 추구하는 자는 얻을 것이라는 약속만 있을 뿐이다. 사실 범인들의 추구는 차치하고 현인들의 추구가 계속되어 온 이래 예수님은 모든 역사를 통틀어 추구자들을 끌어당기는 가장 강한 자석과 같은 분이다. 마가복음에서 예수님이 바디매오에게 주신 말씀, 곧 예수님께 고쳐달라고 절박하게 구했던 맹인 거지에게 하신 안심하라, 그가 너를 부르신다라는 말씀은 진정으로 추구하는 모든 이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격려다. 알렉시스 드 토크빌은 신앙의 시대에 인생의 최종 목표는 인생 저 너머에 있다고 말했다. 그것이 바로 소명의 역할이다. 예수님은 2000년 전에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셨다. 그리고 그분은 역사의 방향을 바꾸셨다. 소명은 삶의 궁극적인 목표를 이 세상 너머에 설정함으로써 신앙의 시대들과 신앙의 인생들을 시작하고 끝맺는다. 소명에 응답하는 것이 인생의 중심 목적을 발견하고 그것을 성취하는 길이다. 당신은 존재 이유, 곧 인생의 뚜렷한 목적의식을 갖고 있는가? 혹은 당신은 인생은 변화무쌍한 결의의 산물이거나 당신 외부에 있는 무수한 힘들이 작용한 결과라고 믿는가? 당신은 성공지향적인 삶을 넘어 진정 의미 있는 인생을 살기 원하는가? 의식적이건 무의식적이건 지금까지 찾아 나선 그분을 당신 마음의 진정한 본향이자 단 하나의 소원으로 알고자 하는 간절함이 있는가? 그렇다면 당신을 부르시는 나사렛 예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그분의 부르심에 응답하라.
소명을 주제로 얘기를 나눌 터인데, 소명, 콜링이라고도 하죠. 부르심. 그 부르심의 주체는 누굽니까? 내가 나를 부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소명은 한자로 부를 소자에 목숨 명자를 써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목숨을 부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목숨을 요구하신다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목숨을 달라고 청하신다는 거예요.
도대체 우리 목숨을 요구할 수 있는 존재가 이 땅에 누가 있어요? 그 주인밖에 없어요. 하나님 우리의 목숨을 요구할 수 있는 까닭은 그분이 우리 목숨과 생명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걸 부인하면 우리는 뭐 여기 이렇게 앉아있을 이유도 없고 서로 크리스찬이라고 주장할 것도 없고 그냥 평범하게 살면 그만이에요. 그러나 내 목숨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주인 되신 분이 내 목숨을 요구했다. 그리고 그 목숨을, 그 생명을 쓰기로 결정하셨다, 그분이. 그러면 우리 인생의 지평이나 모든 관점은 다 달라지는 것이죠. 주인 되시는 분이 그 목숨을 요구했고 주인 되시는 분이 그 목숨을 쓰겠다. 그 목숨을 달라. 그게 소명이고 그게 사명이에요. 뭐 사명이라는 말도 어렵지 않아요. 그건 뭐 미션. 그것도 불일사자, 목숨 명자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소명 이후에 사명이 오기도 하고 소명과 사명은 동시에 받기도 하고 소명 받았는데 사명이 뭔지도 아직도 헤매는 수도 있는 것이고 그런 관계예요. 그러나 어쨌건 하나님께서 요구하는 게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야 될 것은 우리의 돈을 요구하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뭐 이런 탤런트를 요구하는 것도 아니에요. 여러분의 뭐 전공이 뭐가 다 다르겠지만 그거 하나님께서 요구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건 단 하나, 우리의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먼저 제일 요구하는 것, 그게 생명이라는 걸 이걸 우리가 모르면 우린 자꾸 딴 걸 드리려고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관계를 맺을 때 그분이 뭘 원하냐 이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내가 뭘 드리고 싶다 이게 중요하지 않아요. 저는 제가 아무리 뭐 제 아내한테 주고 싶어도 제 아내는 싫대요. 그게. 돈을 달래. 기념일 날 선물을 달래요. 나는 나를 줄게 이러는데 이게 싫다는 거예요. 그거는 싫고 그냥 <laughs> 돈을, 이 코드가 안 맞으면 서로 간에 커뮤니케이션이 어려워지는 거죠. 근데 우리는 자꾸 돈 드리면 될까요? 내가 뭐 시간 드리면 될까요? 뭐 드리면 될까요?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냥 너를 달라는 거예요. 너를. 이게 소명이란 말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김성중 목사고요. 장로회 신학대학교에서 교육학을 가르치고 있고 기독교 교육 리더십 연구소 소장으로 사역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많이 관심 가져 하죠. 사명, 사명 하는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비전이고 그걸 구체적으로 삶에서 구현하는 게 사명인데, 그럼 좀 더 구체적으로, 좀 더 디테일하게 이 사명의 내용을 알 수 있을까요? 그 궁금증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우리의 교과서, 우리의 텍스트는 성경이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에서 사명의 내용이 나오거든요. 저는 구약에서 중요한 인물로 꼽는 사람이 바로 요셉입니다. 그러니까 요셉 이야기는 우리가 잘 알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교회에서도 꿈에 대해 이야기할 때, 또 비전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요셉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되죠. 그래서 요셉은 아이들도 알고 있는 게 이집트 총리가 되었다, 이 정도는 다 알고 있는데요. 사실 이제 요셉의 사명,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부여하신 사명은 이집트 총리가 아니죠. 요셉이 받은 사명은 생명 살리는 사명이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이제 고대 근동 지방, 지금으로 말하면 이제 서아시아 지방에 7년 풍년과 7년 흉년이 왔는데, 7년 풍년 때는 이제 곡식이 많이 여물고 또 곡식이 많아서 먹을 게 풍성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7년 흉년 때는 고대 사회는 비가 안 오고 땅이 쫙쫙 갈라지면은 진짜로 이제 굶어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7년 풍년 때 곡식을 잘 걷어서 수장고에 넣고, 그 다음에 7년 흉년이 왔을 때 그 곡식간을 풀어서 많은 사람에게 골고루 공평하게 그 곡식을 나눠주면서 굶어 죽지 않도록 돕는 역할을 할 인재가 필요했던 거죠. 그 인재가 바로 요셉이었죠. 근데 좀 더 이제 깊게 묵상을 하면 왜 요셉이 이스라엘의 총리가 아니라 이집트 총리여야만 했을까? 제가 그 부분을 가지고 이제 깊이 묵상해 보니까 제가 내린 결론은 그 당시에 가장 강대했던 나라가 이집트였습니다. 이스라엘은 정말 작은 나라였고요. 그러니까 이집트 대제국, 그 당대에 가장 잘 나가는 이집트의 총리 정도가 되어야 영향력이 있는 거죠. 고대 근동 지방 사람들을 다 모으고 골고루 음식을 분배해 줄 수 있는 영향력을 이집트 총리여야만 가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이집트 총리로 만들어 주신 것이죠. 그래서 창세기 50장 20절에 보면은 요셉이 나중에 형들을 만났을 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굶어 죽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나에게 사명을 주셨고 그 사명대로 나는 쓰임을 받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셉을 향해서 예수님 사역을 예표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신약에서 예수님은 우리의 영혼을 살리시죠. 우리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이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그 사역을 미리 보여준 성경의 인물을 요셉이라고 꼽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성경 전체를 통해서 알 수 있는 사명의 내용은 생명 살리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좀 더 구체적으로 나누면 육체의 생명, 요셉처럼 육체의 생명을 살리는 꿈, 육체의 생명을 살리는 사명이 우리 자녀들, 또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지금 굶어 죽는 사람 너무 많죠. 뭐 아프리카에도 굶어 죽는 아이들도 많고 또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우리 국내에도 힘들고 가난하고 또 괴롭게 사는, 또 병이 나서 몸이 아픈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분들을 위로하고 그분들을 고치고 그분들을 먹이는 그런 사역을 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또 정신적으로 힘든 사람들이 많잖아요. 뭐 21세기의 감기라고 얘기하는 우울증, 우울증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합니다. 우울증 때문에 청소년 자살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우울한 사람들, 마음에 소망이 없는 사람들을 위로해주고 또 마음에 분노가 있는 사람에게 온유함을 심어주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주는 생명 살리는, 정신을 살리는 사역을 우리는 하는 것이 바로 사명의 내용이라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 우리의 궁극적인 사명은 우리의 영혼을 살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해서 우리가 살아나고 또 믿지 않는 영혼들이 죄 가운데서 빠져나와서 주님의 복음의 빛을 받아서 살아나는, 영혼이 살아나는 사역에 우리의 사명을 가지고 또 우리의 헌신의 내용으로 삼고 살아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사명의 내용은 우리의 육체의 생명, 또 우리의 정신적인 생명, 그리고 우리 영혼의 생명을 살리는 사역, 우리의 전문성을 통해, 우리의 직업을 통해, 우리의 진로를 통해 그 사역을 감당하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